엘디피쉬 고객감사 특별 할인, 선착순 2,000명 한정 2만원 할인 찬스. 지금 주문하시면 기존 18만 9천원에서 2만원 할인된 16만 9천원에 총 27종 모두 빠짐없이 보내드립니다. 딱 2,000분께만 드리는 다시 없는 2만원 할인 기회.
첫째, LDPC는 한 세트가 아닙니다. 두 세트니까 두 사람이 함께 낚시를 즐겨도 오케이. 혼자서 다양한 장르의 낚시를 마음껏 즐겨도 오케이.
사람을 가리지 않습니다. 장소를 가리지 않습니다. 아빠와 아들이 함께, 부부가 함께, 연인이 함께, 전국민 모두 바다, 민물, 갯바위, 선상, 방파제, 좌대 언제 어디서나 즐기는 엘디피쉬.
둘째, LDPC는 고급 ABS 낚시 가방을 함께 드립니다. 낚시용품 빠짐없이 두 세트가 다 들어가고도 이렇게 슬림하게 보관 정말 좋죠.
낚시에 관한 모든 것이 가방 하나에 다! 두 세트 모두 함께 가방에 쏙! 추가 구성까지 빠짐없이 모두 수납! 어깨에 가볍게 둘러매고 어디든지 간편하게, 복잡했던 차 안이 깔끔하게, 높은 곳에서 떨어뜨려도 끄떡없는 고강도 소재라 더욱 오래오래. 엘디피쉬 고객감사 특별 할인, 선착순 2,000명 한정 2만원 할인 찬스. 지금 주문하시면 기존 18만 9천원에서 2만원 할인된 16만 9천원에 총 27종 모두 빠짐없이 보내드립니다. 딱 2,000분께만 드리는 다시 없는 2만원 할인 기회. 아깝게 놓치지 마시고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